자, 디펜딩 챔피언 스페인이 월드컵 무대에서 2연패 금자탑에 도전합니다.
야, 일각에서는 이제 스페인 축구가 조금 꺾이는 것이 아니냐, 주춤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역시 무적함대입니다.
네.
아주 정말 강하네요.
브라질 월드컵 최종 무대입니다. 결승전이 이제 시작됩니다. 샤비, 세르히오 부스케츠, 알론소, 네그레도. 중간 차단 타이밍 좋았습니다. 케르자코프, 비스트로프. 자, 패스가 잘 되면 기분이 절로 납니다. 로만 시로코프, 드미트리 코마로프. 움직임 이어갑니다. 네, 공 있는 데까지는 잘 갔습니다만 공이 빠져나가는군요. 로만 시로코프. 네, 이번 태클에 좀 제대로 상처를 입은 것 같은데요. 팀의 주포가 부상을 입습니다. 감독 입장에서는 정말 골치가 아픈 상황이 되겠는데요.
네. 지금 뭐 팀 내 최고의 스트라이커인데 지금 다쳤거든요. 팀 전체적으로 볼 때, 이 손실이 너무 클 것 같아요. 네.
다비드 비야, 네그레도. 네, 이런 와이드 포지션에서 크로스할 때는 순간부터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야겠죠. 있는 힘껏 손을 뻗었습니다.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네, 자, 주심의 판정을 따라야겠죠. 프리킥입니다. 자, 이제 무적함대라는 별명이 정말 잘 어울리는 스페인인데요. 최근 국제대회 대부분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바르셀로나 주축 선수들이 거의 다 모인 대표팀이기 때문에 조직력이라든지 선수 개인의 능력이 상당합니다.
네. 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과 그림 같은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IQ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자, 첫 번째 골 이후에 경기가 속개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약간은 기대 이하의 경기였는데 이제 좀 템포가 빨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네. 뭐라고 할까요? 조금 답답한 경기 흐름이었어요. 근데 이제 골이 터졌으니까 선수들의 어떤 집중력도 좀 올라갈 거예요.
크로스바 살짝 스치는 공.
사실요, 1대1 상황이라는 게 생각처럼 쉽진 않아요. 지금 공격수가 키퍼 나오는 거 보고 딱 차넣으려고 했는데, 야, 이게 살짝 빗나가네요.
부스케츠, 샤비, 다비드 비야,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네, 그래도 다비드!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를 살렸습니다. 알렉산더 케르자코프. 네, 좋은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다비드 비야. 네, 그래도 주심 프리킥 선언합니다. 이니에스타! 키퍼의 멋진 세이브. 자, 오늘 이 경기에서 두 번째 골이 나올 수 있었던 전반전 끝납니다. 스페인이 앞선 채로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결승전 전반이 끝났습니다. 스페인이 이대로라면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드미트리 코마로프. 최근에 굉장히 많은 경기를 치렀는데 컨디션이 좀 안 좋아 보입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자신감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아, 좋아 보이진 않네요.
슛! 네, 좀 서둘렀습니다. 두 선수가 동시에 교체되겠습니다. 헤라르드 피케, 알론소, 다비드 비야, 토레스. 아, 좋은 패스. 자, 수비가 저렇게 지체돼서는 안 될 텐데요. 부스케츠. 네, 수비 따돌리고 빈 공간 쇄도 좋습니다. 네, 피지컬로 밀어붙이는데 수비가 이겼습니다. 아, 쉽게 공을 내주는군요. 수비수가 끼어들면서 패스 차단. 로만 시로코프, 케르자코프. 네, 좋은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아, 놀라운 태클입니다. 샤비, 드미트리 코마로프. 자, 흘러나온 공. 자, 누가 잡을까요?
네, 수비수가 과감하게 잘 잘랐습니다. 세스크 파브레가스. 옆, 네, 반칙입니다. 프리킥 얻어냅니다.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샤비. 좋은 연결. 아, 멋진 플레이로 공을 다시 뺏어냅니다. 샤비. 가로채기로 다시 한번 공격권 가져옵니다. 파브레가스. 안쪽 밀어주기. 후방에서 좋은 플레이 보여줍니다. 좀 전에 정말 위협적인 공격이었는데요. 드로잉. 로만 시로코프. 강한 태클 들어가는데요. 네, 공 뺏지 못했고요. 다비드 비야. 세스크 파브레가스. 정확한 크로스. 네, 위험 모면합니다. 드로잉으로 경기 계속합니다. 샤비 알론소. 파브레가스. 직접 슛! 자, 경기 종료까지 몇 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번 코너킥으로 달아나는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요. 결승전이 끝났습니다. 스페인이 2연패를 차지합니다.
야, 이 월드컵 역사에 어마어마한 방점 하나 오늘 찍히는데요. 스페인이 월드컵 2연패를 달성을 합니다.
자, 이렇게 브라질 월드컵 우승팀이 결정됐습니다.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셨던 월드컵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